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브롤스타즈 예능 TOP5 키 작은 brawler top5를 선정해 보려고 합니다. 선정 기준은 스킨을 제외하고 기본 스킨으로 봤을 때 키가 가장 크게 보일 때를 기준으로 선정했습니다만, 이게 정하다 보니까 되게 애매하고 어찌 보면 공정하지 않은 뭔 소린지는 보시면 이제 이해하실 텐데, 아무튼 오피셜 키 순위라고 보기 어렵다. 그래서 그냥 재미로 뽑은 순위라고 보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브롤스타즈 키 작은 brawler top5. Top5는 바로 틱입니다. 틱은 그냥 뭐 대충 봐도 짜리몽땅하죠. <laughs> 다리 길이가 짧다 못해 옹졸한 우리 틱이 top5로 선정되었다. 브롤스타즈에서 키 크기로 유명한 프랭크랑 비교를 해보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. 약간 틱이 비율이 좀 안 좋아서 그렇지 그렇게 엄청 많이 나진 않는다. 이렇게 위치 바꾸고 뚝배기 하나 보내주고 이렇게 가둬주기. 야, 아주 그냥 야무지죠. 텔레포트로 머리 배달해주기. 궁 쳐야 돼, 궁 쳐야 돼. 이렇게 궁 채웠고 튕겨준 다음에 이거 보내주기. 오케이, 잡았다. 잡아야 돼. 그렇지, 이거지. 틱으로 그냥 쌤 에드거 다 잡아버려 그냥. 나에겐 뚝배기가 있다고. 오, 이번엔 레온이야. 좀 빠른데 속도가. 오, 안되지, 안되지. <laughs> 안되지. <laughs> 오케이. 아, 오케이, 좋았습니다. 자, 틱에 이어서 브롤스타즈 키 작은 brawler top4. Top4에 선정된 brawler는 바로 스프라우트입니다. 자, 이제 스프라우트랑 틱이랑 비교를 해보면 스프라우트가 더 크죠? 이렇게 보면은 엥, 그럼 스프라우트가 top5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스프라우트의 키는 이 ip사귀를 제외한 여기를 키라고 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ip사귀는 사람으로 치면은 그냥 머리카락이야. <laughs> 키 재는 기계에다가 스프 세워서 키 재보면 바 내려오면서 이제 ip사귀 이렇게 눌릴걸요? 이렇게 눌릴걸요? <laughs> 이렇게 눌릴걸요? 인정? 솔직히 ip사귀를 키로 치는 건 좀 아닌 것 같다.
<laughs> 모티스 좀 리액션이 좋은데? 맛있게 맛있게 이렇게 해주는데? 이러면 스프라우트 입장에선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. 이제 여기서 여기를 막아가지고 맵을 좁게 만든 다음에 그냥 폭격 날려버리면, 이야, 그냥 뭐 꼼짝 못하죠. 이게 스프라우트의 무서움이다. 이렇게 한번 구석에 몰리고 나면은 상대가 피할 데가 그 구석에 몰리면 그냥 다, 와우, 그냥, 야, 시원하죠, 그냥. 시원하죠. 그래서 또 막아버리기. 들어왔네. <laughs> 들어왔지만 바뀌는 건 없다. 아, 재밌다. 조금 미안한 상대한테. <laughs> 아, 즐거워. 상대는 괴롭겠지만 난 즐거워. 오케이. 좋았습니다. 자, 그러면 브롤스타즈 키 작은 블러 top3, top3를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top3는 바로 나니입니다. 이제 비교를 해보면 나니도 은근 크죠? 이게 얘는 또 뭐 때문에 top3로 선정되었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, 저는 이 빨간 공 부분을 키로 치면 안 된다 생각합니다. 이거 제외해야 돼. 제외하고 봤을 때, 스프라우트보다 <laughs> 조금 작다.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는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옆으로 보면은, 아, 이게 뭔가 <laughs> 이게 내가 로봇이 아니라 사람의 관점으로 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틱의 태엽은 깔끔하게 자기 몸으로 보인단 말이죠. 그쵸? 자기 몸처럼 보이는 느낌인데, 나니 머리에 달린 이 조이스틱은 <laughs> 뭔가 장식으로 달아둔 느낌이라 해야 되나? 그래서 이 조이스틱을 이 사람의 관점으로는 이걸 키로 치는 게 좀 아닌 것 같다. 그래서 제가 처음에 되게 애매하고 어찌 보면 공정하지 않다고 말씀드린 게 이런 <laughs> 부분입니다. 아, 내 눈엔 좀 아닌 것 같아. 나니의 녹아웃도 나쁘지 않지. 나니의 녹아웃도 심리전. 오! 오!
뭐지?
<laughs> 이거 뭐야? 저 뭐야? 봐준 거 아니냐, 저 정도면? 저 뭐야? 그냥 오토에임 썼으면 됐을 텐데. 손이 많이 미끄러졌나 본데. 땀이 좀 많은가 본데, 손에. 어? 하지만 나니의 근접은 은근 세다. 쌤을 폭발시켜버렸죠. 오, 야, 씨, 방금은 좀 인정.
아, 나니 아니면 의미 없다. 나의 패배다. 난 여기 나니밖에 없었던 거야. 자, 이제 브롤스타즈 키 작은 brawler top2. 아, top2는 바로 오티스입니다. 예, 자, 오티스를 비교해 보면은 이제 슬슬 감이 잡히시겠지만 저는 이 호스? 이 호스 부분을 키로 쳐주지 않았습니다. 이게 맞아. 이게 오티스의 키야. 이쯤에서 프랭크랑 비교 한번 해볼까? 어우, 야, 오티스랑 프랭크는 차이 많이 난다. 얼굴이 다 보인다, 야. <laughs> 프랭크가 앞에 있으면 안 보여, 얘네. <laughs> 프랭크가 앞에 있으면은 오티스가 안 보여. 자, 마지막으로 브롤스타즈에서 최고로 키 작은 brawler라는 명예를 안게 될 brawler는 바로 이브입니다. 이브는 이건 이제 우주선이고 여기 안에 타 있는 게 이브죠. 비교를 해보면은 그냥 뭐 얘는 압도적으로 작아가지고 <laughs> 이거 스킨이긴 한데 뭐 스킨이나 기본 스킨이나 딱히 뭐 큰 의미는 <laughs> 없어가지고 얘는 이브는 압도적으로 작다. 그냥 과감하게 싸움 걸자. 그렇지. 야, 이거 두 명, 잠깐만, 이거 한 명 잡아야 된다, 일단. 야, 이거 패배모션 처음 봐. 귀엽다, 이거. 야, 얘가 이제 그 소환하는 개야? <laughs> 야, 이게 진짜 작다, 얘는. <laughs> 이거 처음 보네.